만왕의 왕이시며 지극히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미주 한인 기독교 청년합회 25차 정기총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일찍 이 땅에 주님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특별히 미주 땅 50개 주에 흩어져 있는 교회와 조직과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미주 한인 기독교 청년협회를 설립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가, 공동체가, 조직이, 가정이, 사업체가 무너질 때 얼마나 많은 고통과 슬픔이 있었나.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조금씩 하나하나 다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간절한 평강을 원합니다.
아멘.
넉넉히 부어주셔서 주님이 주신 권능으로 악의 세력을 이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이 새롭게 도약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설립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설립 목적은 교회와 모든 공동체와 조직에 활력을 부어넣어주고 아버지 모든 민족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주며 주님의 마지막 사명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 세계 선교에 앞장설 수 있는 미주 기독교 청년합회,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양육할 수 있는 미주 기독교 청년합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25차를 통해서 미주 기독교 청년합회가 미주 50개 주에 그야말로 미주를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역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새롭게 취임하시는 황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임원들 한 분 한 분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의 맡긴 사명을 부지런히 감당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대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본이 되게 하는 미주 기독교 청년합회 모든 조직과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미주 기독교 청년합회를 축복하신 하나님, 정말 열심히 부지런히 나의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혜를 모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